정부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팔십 인 중 찬성 백칠십사 인, 반대 일 인, 기권 오 인으로서 정부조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정안이 가결되었으므로 원안은 의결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 지난 칠십여 년 동안 무소 불의의 어, 권력을 남용해서 국민에 군림하려고 했던 검찰권이 오늘로써 그 정부조직법 개정으로 어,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어, 검찰은 어, 수사권, 기소권, 영장 청구권, 공소 취소권, 수사 종결권 등 어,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윤석열 어, 정권이라는 어, 독재 정권을 어, 탄생시켰습니다. 어, 국민들께 미친 피해가 너무나 막심합니다. 이제 어, 수사 기소 분리라는 대원칙에 입각한 검찰 개혁이 차질 없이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검찰은 어, 공소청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공소청법과 중수청법, 그 다음에 수사절차법 등 어, 개혁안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검사들은 이제는 어, 더 이상의 수사권을 가지고 어, 남용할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에게 더 이상의 수사권과 보안 수사권도 완전히 폐지함으로써 어, 완전한 수사기소가 분리가 이루, 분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검사로서 제가 이십사 년 재직을 했고, 어, 검찰에서, 어, 제대로 된 검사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번 검찰개혁 입법 법안의 추진을 통해서, 어, 국민들께 다가가는 건강한 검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전직 검사로서, 어, 국민들께 그 검찰권 남용으로 피해를 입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사과를 드리고 검찰개혁을 차질 없이 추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